네, 오늘 작업은 퇴비를 실어서 나무와 나무 사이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놔놓고 다 나눈 다음에 커터칼을 이용해서 퇴비를 나무 한 그루씩 하나 한 포씩 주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퇴비가 이렇게 왔습니다. 퇴비가 와서 과수원에 퇴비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오늘 요 SS기 운반기로 한번 줘볼 거고요. 실어서 나무 사이에다가 이렇게 한번 줘보겠습니다. 네, 올라가려다가 하다가 지금 이렇게 빠졌습니다. 답답합니다. 자, 퇴비를 다 실었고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자, 윗밭도 이렇게 줬고요. 네, 지금 퇴비를 싣고 와서 이렇게 나무 사이다가 하나씩 이렇게 뿌려 놓고, 그 다음에 지금 전정한 그 나무 가지들을 지금 내려놓고 이렇게 싣고 있습니다. 자, 일이 아주 척척 잘 되고 있습니다. 예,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네, 나뭇가지랑 낙엽을 주워 와 갖고 여기 옆에 문을 따고 여기 옆에 문을 땄습니다. 그러고 내려주고, 자, 갈퀴는 옆에 빼놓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유압 연결을 먼저 하고, 그러고 여기 리프트랑 덤프가 있는데 리프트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이게 덤프로 맞춰 놓으면 이렇게 해서 나뭇가지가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나뭇가지가 조금 더 올려야 되겠죠?
이렇게 있으면 앞으로 조금 조금씩만 빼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자, 한번 긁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최대한 올렸고, 이렇게 나무까지 하고 갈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나무들은 아직 퇴비를 안 줬고 저기 위에 나무들은 퇴비를 다 뿌려놨습니다. 예, 계속 틈틈이 퇴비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